colloccollo.
아, 맞다. 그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해주세요. 진짜 제발.
오늘 새벽에 갑자기 주차장에서 제 차를 누가 긁고 가는 바람에 사고 접수를 해서 이제 대용으로 렌트카로 이 벤츠 E클래스 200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예상치 못하게 벤츠 차량을 운전을 해볼 기회가 됐는데 차량 리뷰가 하고 싶어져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리고 시동. 오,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와, 완전 처음 운전해보는 건데 대박. 아, 이게 이제 보니까 E클래스가 버튼 이런 게 다 사라졌고 오른쪽 레버를 통해서 기어를 변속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요 보조, 얘는 제가 알기로 스마트 그 기어 조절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단수 조절이었나? 수동으로 할 때? 잘은 모르겠지만 운전을 해보면서 익혀보겠습니다. 일단 차가 너무 부드러워요. 아, 오랜만에 전기차 타다가 내연기관차가 익숙하진 않는데, 아, 너무 부드러운데? 일단 핸들이 굉장히 소프트합니다. 그리고 SUV 타다가 이 승용차 타니까 확실히 느낌이 묘하네요. 이 갈색 느낌의 차량은 처음 타보는데 이것도 나름 중후한 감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기어 조절은 테슬라랑 똑같네요. 그리고 후진을 할 때 카메라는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리고 생각보다 내비게이션이 와, 예, XR 내비게이션인데? 원래 이 정도로 이렇게 발전이 됐다고? 대박. 오호, E클래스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근데 저는 전기차를 오래 탄 사람으로서 이 기어를 밟으면은 그냥 미끄러지듯 쭉 나가는 느낌이 있는데, 오랜만에 내연기관차 타니까 그 어쩔 수 없는 뭐랄까 옛날 차 같은 느낌의 어떤 부르르르릉 하면서 속도감이 붙는 그 느낌은 똑같네요. 뭐 좋다고 하는 외제차지만 사실 전기차랑 비교를 했을 때는 뭐 조금 더 아무리 조용해도 전기차만큼의 조용함은 따라잡을 수 없을 것 같아요. 특히나 차량 엑셀 밟을 때 그 진동이랑 소리, 엔진 소리가 일단 들리는 것 자체가 일단 거기에서부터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고, 그리고 기아가 바뀔 때 공회전, RPM이 조금 많이 증가되는 이 느낌 자체가 확실히 전기차를 많이 탔다 보니까 그게 엄청 비교돼서 확 느껴지네요. 느낌. 확실히 요즘에는 계기판이 진짜 잘 되어 있네요. 그 우회전 깜빡이를 켰을 때 경고음이 생각보다 날카롭네요. 그런 감성은 사실 테슬라가 좀 더 위인 것 같아요. 막 날카롭지 않고 기계적이지 않고 부드러운 느낌인데, 그리고 이 카메라가 모니터에 있고 없고 차이가 생각보다 큽니다. 사실 뭐 저는 평상시에 인지를 하지 못했고 내가 카메라를 잘 사용을 안 하는 줄 알았는데 막상 없어 보니까 고개를 완전히 좌우로 꺾어야 되는 그 부분에서 딱 티가 많이 나네요.
그리고 전기차는 엑셀을 그냥 떼면은 멈추고 그 앞차 간격에 따라서 알아서 조절이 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뗐는데 왜 차가 왜 가지? 느낌을 방금 받았어요. 그런 사소한 부분이 약간 일단 전기차에 너무 스며든 것 같습니다. 일단 승차감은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요. 역시 승용차이면서 벤츠 E클래스의 승차감이 느껴집니다. 오, 방금 안전벨트가 지멋대로 똑똑똑 땡기면서 갑자기 경고를 해줬거든요. 사실 그렇게 막 대단하게 사고가 날 것 같지 않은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좀 예민하게 반응을 하는 그런 체감을 받았네요. 방금 안전벨트를 따다다닥 한 5번을 탁탁탁 땡기더라고요. 사고 나기 직전에 안전벨트를 최대한 꽉 감아주는 그런 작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벤츠 E클래스 운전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전기차랑 체감이 너무 달라요. 일단은 속도가 빠르다를 떠나서 반응 자체가 이 발끝에서부터 느리다 보니까 그냥 느리다가 결론이에요. 사실 뭐 가속을 할 그런 상황도 아니기 때문에 뭐 빠르다 느리다도 측정을 못 하는데, 일단은 엑셀을 눌렀을 때 거의 0. 몇 초의 반응이 나중에 나타나다 보니까 확실히 좀 빠르다 느끼다의 그 체감이랑 다른 영역에서 좀 느리다라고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엔진 소리가 너무 큰데?
지금 저녁 감성을 느끼기 위해 야간 운전을 하고 있는데요. 출장 갔다가 이제 집에 돌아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LED가 낮에는 이렇게 은은하게 별로 체감이 안 되는데 막상 밤에 이렇게 운전을 하니까 이 LED 조명이 은은하게 어떤 고급스러운 감성을 좀 주네요, 확실히. 색깔도 은은하게 천천히 변하고 이 색깔도 조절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오, 위에 갑자기 보라색 느낌으로 좀 변했는데 사실은 원래 제가 이런 느낌의 차를 타보기 전까지는 LED를 왜 정신사납게 막 튜닝하고 막 왜 저럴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 막상 벤츠만의 이런 LED 감성을 느끼고 나니까 이제 야간 운전의 어떤 분위기가 완전히 좀 체감이 달라요. 낮에 운전하는 거랑 이 LED를 느끼면서 밤에 운전하는 거랑은. 그래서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괜찮다라는 느낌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너무 괜찮은 것 같네요. 너무 이뻐요, 솔직히. 이제 오늘 하루 이렇게 차량을 운전을 해봤는데 이제 대략 한 일주일 정도를 앞으로 운전을 할 예정이거든요. 근데 벤츠 하면 솔직히 조금 비싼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그 비싼 느낌이 운전을 하면서도 정말 그냥 외관뿐만 아니라 운전을 하면서도 차 내부에서 주는 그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감성적인 부분도 그렇고, 만약에 뒷좌석에 좀 뭔가 신분 상승 느낌으로 타도 좀 괜찮지 않을까, 뭐 이런 느낌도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뭐 이렇게 간단하게 정말 서민의 그런 느낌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 남은 기간은 잘 좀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colloccolloc. 아, 맞다. 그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만 해주세요. 진짜 제발.